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방언에 대해서 잠깐 나누고자 하는데요. 저는 방언에 대한 유익을 너무나 많이 맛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추구하라고 좀 격려하고 싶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방언은 정말 우리의 은사 중에서 가장 기초적인 은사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방언을 이게 뭐죠? <clears throat> 저기 translate 번역 통역하는 은사, 그 다음에 지식의 은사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더 계속 가다 보면 예언의 은사인데, 저는 이제 지식의 은사까지는 굉장히 강력하게 와 있는데 제가 방언도 통변할 수 있고, 근데 이제 지금 예언의 은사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가고 있는 어떤 여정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. 제 수준은. 저는 뭐 힐링에 대해서는 엄청 자신 있는데 늘 예언은 자신 없어 했는데 요즘 하나님 자꾸만 예언에 대한 부담을 주시는데 제가 하면은 맞는 게 한 90%, 99% 정도 어쩌다 한 명 조금 틀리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저도 굉장히 exciting 되고 더 제 자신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그 gift를 더 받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gift는 너무 좋은 거잖아요, 여러분. 선물, 그죠? 선물 우리 다 받고 싶잖아요. 하나님 주시겠다는데 왜 그 선물 안 받으십니까, 여러분? 그 선물로 우리가 이 어려운 세상을 하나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훨씬 쉽게 하시려고 열어주시려고 이렇게 주신 건데 안 받는다면 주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어쨌든 여러분 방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굉장히 의미도 없는 말을 떠들어대는 것 같고 이것도 혹시 무슨 마귀에서 온 마귀 방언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죠. 제가 처음 방언을 경험한 거는 20살 때 예수님을 정말 제가 강력하게 영접을 하고, 그때 이제 어떤 언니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 언니는 일본어를 잘하는 언니였어요. 근데 제가 그 이제 방언을 하다 보니까 언니가 막 웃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저를 조소하는 줄 알고 제 소리가 너무 이상하니까 근데 했더니 언니가 막 웃으면서 나한테 하는 소리가 야, 주께 맡기란다, 제발 맡기란다. 그래서 오마카세 오마카세 오마카세. 지금은 제가 일본어 아니까 아는데 오마카세는 맡겨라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오마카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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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알지도 못하면서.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 알은 게 아, 내가 모르면서 해도 이게 정말 이 세상 언어로도 이렇게 말하는 거구나. 근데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말할 때 이상하고 하나도 모르겠다. 근데 어떤 나라에서는 그게 또 알 수 있는 걸 수도 있고 또 몰라도 상관없고 주님이 알면 상관없는 거예요. 여러분이 영 안에서 소리를 냈다면 영의 frequency를 낸 거기 때문에 그것도 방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굉장히 그 방언에 대해서 제가 마음이 확 열렸던 게 그 이상한 거 아니다. 진짜 의미 있는 말이다. 이런 걸로 제가 이제 방언은 내리잡게 된 게요. 두 번째는 제가 어디서 제가 일본 가갖고 방언을 하는데 그 중국어를 잘하는 언니였어요. 근데 그 언니가 내가 중국어를 굉장히 잘 중국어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고. 내게 순종하라. 그럼 내가 너를 높이리라. 너를 빛같이 하늘의 빛같이 너를 높이리라. 뭐 이런 잠언인지 그 말씀에 있는 거를 제가 방언을 한대요. 그래서 이제 이러면서 내가 못 모르고 아무것도 의미 없는 소리를 하는 것 같지만 이게 다 의미가 있는 소리구나 하면서 저는 그때부터 방언을 되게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제가 이제 은사주의 교회를 싫어하게 됐고 이제 떠나면서 저는 교회를 방언도 없다, 옛날에 끝났다, 뭐 이런 교회 다녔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방언을 안 하게 됐고 잊어버렸고 그냥 그러고 살아왔는데 이제 제가 7년 전에 이제 주님을 빡세게 만나고 지금은 이제 방언을 많이 하는데 이 방언의 유익은 정말 놀랍게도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렇게 우리 지금 오피스에 있는데 제 오피스의 손님들한테도 어제도 이제 예수 안 믿는 분들이 이제 뉴에이지 분들이 많이 온단 말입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방언 샤라바라마 카샬로 서마나 이렇게 하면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노래로 바꿔서 해요. 셰로마사데이라스 에아라유룰미아시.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은 제가 뭐 어떤 노래를 하는데 뭐 저희 나라 노래를 하는 줄 알아요. 한국 노래를. 근데 어쨌든 그걸 들으면 이 페인이 없어지는 거예요. 아픈 게. 예? 아픈 게 없어지고 막 이게 뒤틀렸던 허리도 돌아오고. 그러니까 저는 너무너무 쉽게 이 힐링을 하는 거예요. 이 소리로. 그래서 이게 이제 이 하늘에서 영에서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이제 그 frequency가 영의 frequency, 하늘의 frequency이기 때문에 하늘의 frequency는 하늘의 에너지는 우리의 어떤 아픈 것을 다 제거할 수밖에 없잖아요, 여러분. 그쵸? 그 하늘의 frequency로 이 세상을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강력하겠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공명만 한다면 그게 들어갔을 때 그 사람의 페인도 없어지고 이렇게 삐뚤어졌던 척추가 돌아오고 이런 일이 너무 흔하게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나는 마귀 방언하는 건지 하늘을 방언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정말 주 안에서 이런 소리를 낼 때 평강이 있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 사실 그거는 마귀 방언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. 여러분이 방언을 하는데 너무 평강이 없다, 막 너무 어둡고 우울해진다 그러면은 좀 돌아볼 수 있지만, 잠깐요. 제가 또 얘기할게요. 2차 다시.